뭐? 왜? 왜 그렇게 쳐다보는데? 회장님이랑 뭔 말 했어? 무슨 일 있었니?
당신이 사람입니까? 당신도 아이가 있는 엄마잖아요. 근데 어떻게 아이와 엄마를 강제로 떼어놓을 생각을 합니까?
난 또 뭔 소리라고. 얘 웃긴다. 나랑 강미리랑 같니? 난 좋은 엄마야. 난 누구처럼 출신 성분 세탁해가며 어른들 속여먹은 적도 없고 정정당당하게 네 아빠랑 연애하고 결혼해서 우리 태호 낳은 거라고. 내가 회장님한테 그런 제안을 한 건 다 네 자식을 위해서야. 내 손주가 그런 사기꾼 밑에서 자라는 걸 어떻게 가만히 두고 보니?
그럼 저도 제 동생 태호가 당신처럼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사람 밑에서 자라는 거 두고 볼 수만은 없습니다.
뭐?
긴급 주주총회에서 회장님을 비롯한 당신의 일가들을 해임한다는 결의안을 올렸다고 보고하고 오는 길입니다. 많이 놀라신 듯하니 가서 간호해드리세요. 그게 당신이 이 집안에서 태호와 같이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
뭐가 어쩌고 어째? 손에 빠져가지고 맹탕인 줄 알았더니 역시나 확실히 전인숙이 키운 놈은 맞구만. 아버지 뒤통수 치는 비겁한 꼴을 보니 딱 전인숙 판박이야!
칭찬으로 듣겠습니다.
근데 그건 아마 네 뜻대로 안 될 거다.
글쎄요. 당신네 패거리들이 아버지 믿고 회사를 마음대로 휘젓고 다니는 동안 제 편이 많아졌거든요.
네 편? 웃기지 마. 진실이 밝혀지면 그들도 돌아설걸. 두고 봐. 일은 벌어져 봐야 아는 법이니까.